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 일어나고 훈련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들어서 그 일을 맡기고자 할 때 먼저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명이라는 부르심에 그 사람이 일어서게 되면 그를 들어서 쓰시기 위하여 그에 걸맞는 이 훈련을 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명이 크면 이 훈련의 과정도 길고 강도가 아주 깊습니다. 그리고 사명이 작으면 훈련의 과정도 작은 것입니다. 이렇게 특별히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신 한 사람을 하나님 나라의 군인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로 그 훈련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훈련이 나올까요? 예, 첫 번째는 엘리야의 훈련입니다. 예, 누구의 훈련이요? 엘리야의 훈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아합과 이세벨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어, 즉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나라가 아합과 이세벨 때문에 어, 극악한 어, 악과 바알 숭배로 더럽혀진 그 상황에서 엘리야를 먼저 부르셨고 아합과 영적 전투를 치르게 하시기 위해서 엘리야를 훈련시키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시킨 훈련은 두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그가 그릿 시내가에서 받은 훈련입니다. 엘리야는 악한 아합왕에게 내 말이 있기 전에는 비와 이슬조차 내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선포하고 그릿 시내가에 가서 숨어 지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지난주에 살펴봤지만 그릿 시내가에서 무엇을 하였습니까? 아무 사람도 없고 먹을 것도 없던 거기에서 그는 단지 아침과 저녁으로 먹이를 물어다주는 까마귀를 기다리는 것이 그가 할 수 있던 유일한 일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엘리야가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얼마나 고독하고 괴로웠겠습니까? 외로웠겠습니까, 여러분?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까마귀가 내일 다시 정말 또 올 것이라고 보장되지 않던 그 시간 속에서 훈련을 견딘 것입니다. 이렇게 엘리야는 그릿 시내가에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 오직 하나님께만 무릎 꿇는 법을 인내하는 것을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훈련의 이 단계는 사르밧이라는 곳에서 이어지게 됩니다. 예, 훈련의 이 단계가 어디라고요, 여러분? 사르밧입니다. 예. 오늘 아합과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과 우상 숭배로 인한 가뭄으로 그릿 시냇가에서도 물이 다 마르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이제 사르밧이라는 곳으로 가서 한 과부를 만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미물인 까마귀를 통하여 엘리야를 먹이신 그릿 시냇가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모든 만물의 주권자 되심을 선포하신 이후에 사르밧으로 엘리야를 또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첫 번째 훈련장 그릿 시냇가를 갈 때처럼 엘리야가 오늘 또 다른 훈련장 이 사르밧으로 지역으로 갈 때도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이 큰 믿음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함께 본문 칠 절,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에 비가 내리지 않으니 내가 그 과부에게 명령하여 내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아멘. 예, 그릿 시냇가가 마른 후 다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말씀 그대로 장소를 또 옮겨서 어, 사르밧으로, 그릿 시냇가에서 이 사르밧이라는 곳으로 어, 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어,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만 예, 그 어떤 이 정보도 어, 주고 계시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냥 단지 구 절에 이 과거 완료형인데요. 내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과거 완료형으로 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한 과부로 너에게 먹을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선언하시고 사라, 사르밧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어디로, 어떤 경로로, 언제까야, 언제까지 가야 하는지, 왜 가야 하는지 엘리야를 처음 부르실 때처럼 아무런 설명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지금 엘리야가 있는 이 그릿 시냇가에서 사르밧까지는 백육십 킬로미터나 되는 어, 거리가 아주 먼 곳입니다. 그곳은 다른 나라입니다. 언어도 다르고 관습도 다르고 백육십 킬로미터면 아마도 열흘 이상은 어, 엘리야가 꼬박 걸어가야 합니다. 두 주, 세 주나 꼬박 걸어가야 당도할 수 있는 이 거리가 어, 사르밧이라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길이 지금처럼 잘 나 있던 시대도 아니었습니다.
자동차가 다니던 시대도 아니었습니다. 산을 넘고 물을 건너야 합니다. 말 그대로 풍찬 노숙을 해야 합니다. 곳곳에는 강도들이 있습니다. 맹수들이 우글거리는 곳입니다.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지역을 아무런 보호도 없이 지나가야 합니다. 합니다. 그런데 낯선 곳을 왜 도대체 가야 하는 것이란 말입니까? 아니, 이스라엘도 생각해 보시면 숨을 곳도 많은데 왜 고향을 버리고 다른 나라로 엘리야는 가야 할까요? 아무런 하나님의 설득도 설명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더욱이 이 사르밧이란 지역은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시돈이라는 나라에 속한 지역입니다. 시돈은 당시 페니키아라는 고 불렸고, 사르밧은 두로와 시돈 가운데 이 중간쯤에 지중해 연안의 도시로 페니키아의 항구 도시, 옷감 연료, 염료 생산지가 이 사르밧이라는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바로 그 시돈의 사르밧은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이 마귀의 원흉, 아합왕을 혼미케 하는 꼬이는 음란한 이세벨 왕비의 고향으로 어, 이세벨의 아버지 시돈의 왕 엣바알이 다스리는 지역이 바로 이 사르밧이라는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이 사렙다로, 오늘날 현대 지명으로는 이 수아펜드라고 불리는 이 사르밧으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정말 아무 설명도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으시고 어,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르밧은 우상 숭배의 본거지였고 마귀의 소굴이고 어, 마귀의 센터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오늘 보내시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보내시려면, 이 보호를 하시려면 좀 숨겨진 그루터기와 같은 믿음이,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 곳에 엘리야를 보내서 먹이셔야 하는데, 이제는 그릿 시냇가를 넘어서 아예 마귀 바알과 아세라가 태생한 이 본고장으로 엘리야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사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 훈련에 대해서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 눈에는 전혀 보이지 않는 이 만질 수 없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그래서 어려운 것입니다. 좀 우리가 성도로서 길을 걸어가면 밑그림도 그려져야 하고 어, 전망이 좀 보이고 어, 손에 좀 잡히기도 하고 잡을 수 있는 것이 좀 내 손에 잡혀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성경에서 믿음이라는 것을 요구하실 때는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느라 하면서도 예수를 버리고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여러분 어, 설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설득으로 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길을 간다는 것은 내일이 보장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도무지 내가 내 상식과 경험과 머리로 그리려고 해도 그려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로 떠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엘리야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자기 생각을 다 버리고 세상의 가치를 역행해서 하나님께 또 절대 순종을 하고 있습니다. 홀로 담대하게 그릿 시냇가로 갈대처럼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백육십 킬로미터를 몇 주간 밤낮으로 전진하고 나서 엘리야는 아마 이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어, 사르밧을 당도하고 나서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어, 성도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어, 사르밧은 가장 안전한 장소다. 음, 이것을 엘리야가 깨닫게 된 거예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장소라는 것을 엘리야가 사르밧을 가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미 엘리야의 선포로 비가 안 온 지 오래되었습니다. 정말 모든 곡식들은 말라 죽기 시작했고 백성들의 원망은 하늘에 사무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아합 왕과 이세벨은 눈에 불을 켜고 이런 저주를 한 엘리야의 목숨에 대하여 백방으로 찾았을 것입니다. 현상금을 붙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더 이상 오히려 이스라엘에는 안전한 곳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돈, 이 페니키아에는 아합 왕의 통치가 이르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모세가 애부, 애굽 왕궁에서 온전하게 여러분 몇 년을 양육했습니까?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양육된 것처럼 오늘 엘리야가 이 마귀의 본고장, 대적자의 심장에서 누가 엘리야가 그곳에 숨었을 것이라고 상상했겠습니까? 아무도 상상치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가장 안전한 곳에서 오늘 엘리야를 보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사르밧에 가니까 말씀하신 그대로 우상숭배의 센터 속에서 바알과 아스, 아레, 아세라의 소굴, 소굴 가운데서 우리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상숭배 센터 속에서 바알과 아세라의 오히려 그 마귀의 소굴 속에서 말씀을 의지하여 순종하니까, 믿음으로 이 보이지 않는 한 발자국을 더 걸어가니까 정말 아세라와 바알을 섬기는 그 극심한 우상숭배의 고향 땅에서 오히려 선택된 이스라엘 사람 중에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목숨까지 걸고 순종할 만한 그 믿음의 뿌리가 있는 이 한 과부를 만나게 하시고 그 과부로 극심한 가뭄 가운데 엘리야를 공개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그릿 시내가에서 이스라엘이 아니라 오히려 마귀의 본고장 시돈 사르밧으로 거기까지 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참으로 믿음의 길을 간다는 것은 오늘 엘리야처럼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안갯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설명도 전망도 그 훈련의 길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없는 전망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에는 정확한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엘리야는 이 큰 훈련의 이 단계 장소 시돈의 사르밧에서 결국 하나님의 크심을 다시 만나게 되었고 새로운 훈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오늘 엘리야의 훈련 말고 본문이 말씀하는 또 다른 훈련은 무엇입니까? 어, 그것은 두 번째 어, 사르밧 과부의 훈련입니다. 누구의 훈련이요? 네, 사르밧, 사르밧 과부의 훈련입니다. 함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초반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일어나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어, 여러분, 엘리야가 순종하며 사르밧으로 건너가게 되었을 때 아마도 엘리야는 첫눈에 어, 그 과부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어, 사람인 줄 알아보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엘리야가 그 여인에게 물을, 예, 정말 어, 물이 귀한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어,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이 외국인 낯선 나그네가 그 물을 달라고 요청했을 때 과부가 어떻게 합니까? 어, 물을 주기 바로 응했기 때문에 아, 이 여성분이 하나님이 선택하셨구나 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어, 또 당시, 어, 또 그 당시에 시돈 이 페니키아의 문화는 특별히 과부는 어, 자신의 그 복장에 과부임을 표시하는 뭐 수건을 뒤집어 쓴다든지 어, 소매 한쪽을 접, 접는다고 하든지 어떤 장신구를 한다든지 어, 그녀는 바로 어떤 표시를 했고 하나님께서는 또 과부가 앞으로 엘리야를 공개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엘리야는 자기가 이 사르밧성에 들어가면서 제일 먼저 만난 그 과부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인 줄 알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엘리야는 그녀가 하나님의 선택 아래 있는 사람인 줄 알았기 때문에 그녀에게 지금 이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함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가지러 갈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 죽으리라. 아멘. 이제 생활이 너무 어려워서 누구도 돌아보지 않는 극심한 가난 때문에 엘리야를 만날 때부터 엘리야가 시돈의 이 사르밧에 들어올 때부터 과부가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뭐하고 있습니까? 어, 나뭇가지 몇 개를 줍고 있죠? 예, 나뭇가지 둘을 이렇게 주워다가 불을 피워서 이제 딱 남은 한 가지 희망, 예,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의 기름 아주 조금을 가지고 떡 한 개를 만들어서 그것을 먹으면 어, 굶어 죽게 되는 그런 환경에 처한 이 어머니와 아들에게 엘리야는 자기에게 남은 그 남은 가루와 기름을 가지고 지금 뭘 만들어 오라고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떡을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참 희한한 사람이죠. 예. 앞으로 이 더불어, 더부살이 하는 것도 아주 미안한 일, 일일 것인데 아주 잔인하고 예, 몰상식하고 예, 뻔뻔한 이 후한무치의 요구를 어, 엘리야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라면 예, 이제 마지막 남은 끼니를 먹고 사랑하는 아들과 죽으려고 하는 그 사람에게 참으로 너무나 절박한 그 절박한 환경에 처한 사람에게 지금 그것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엘리야가 이것밖에는 안 되는 사람이란 말입니까? 지금 당장 자기가 배가 고파서 이 가난한 절박한 과부와 그 아들을 돌아보지 않는 삭꾼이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아니죠. 네, 아닙니다. 엘리야는 결코 염치 없는 사람도 뻔뻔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면 엘리야가 도대체 왜 이런 요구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고 알기 위해서 우리 함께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과부에게 하나님의 큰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기 위해서 당신 두려워하지 말고 순종만 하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녀가 이 명령에 순종만 한다면 죽지 않고 이제 다시는 이 먹고 사는 문제로 어, 음식으로 고통당하지 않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시돈의 사르밧에서의 훈련은 이렇게 사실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시면 엘리야 자신에게 있어서도 정말 인생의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모든 염치를 다 버리면서 과부로 하나님의 일하심만 바라보게 하는 엘리야 자신의 인간적인 자존심을 다 내려놓는 어쩌면 그릿 시냇가보다 더 강력한 훈련일 수 있고, 또 사르밧 과부에게는 오늘 딱 남은 가루와 기름으로 마지막 끼니를 만들어 먹고 아들과 죽으려고 하는 어쩌면 사회로부터 전혀 보장받지 못한 이 보호받지 못하는 완전히 격리되어 이제는 죽음밖에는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 힘없는 과부의 훈련의 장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말씀하셨고 엘리야는 과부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포하였습니다. 선택은 과부에게 남은 것입니다. 엘리야도 살고 아들도 살고 자신도 살게 될 그 믿음의 선택과 반응은 과, 바로 과부의 손에 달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과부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이시라면 이런 상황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 과부는 이 마지막 떡을 줘버리면 나는 도대체 뭘 먹고 살아야 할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 사는 여인이 외간 남자를 집에 들인 것도 말들을 얘긴데 자기와 자식이 먹어야 할 그 마지막 식사까지 줬다고 하면 무슨 조롱을 받게, 받게 될 것인가. 정말 별별 생각이 머릿속에서 다 떠나지 않을 것이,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과부는 여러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함께 본문 십오 절 말씀 초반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아멘. 과부는 믿음으로 자신의 이성을 다 못 박아 버렸습니다. 더 이상의 사람들의 말들을 두려워하지 않은 것입니다. 더 이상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만 신뢰한 것입니다. 그러자 어, 그렇게 과부가 하나님께 절대 순종을 하자 엘리야, 엘리야와 과부는 세 번째로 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된다고요? 보게 됩니다. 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어, 그 훈련의 열매를 어, 엘리야의, 엘리야와 과부가 보게 됩니다. 정말 그동안 훈련받았던 그 어느 것도 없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훈련받는 사람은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그 결과물을 보게 될 줄을 참으로 여러분 아무것도 없어지지 아니하는 역사를 여러분 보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없어지지 아니하는 역사입니까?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가서 콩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 절박했던 마지막 끼니를 하나님의 종 엘리야에게, 아니 누구한테 과부가 사실 드린 겁니까? 하나님께 믿음으로 다 드리니까 그 지독한 절대 가난 속에서, 절대 결핍과 극한 빈곤 속에서도 오늘 처참한 그 가뭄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없어지지 아니하는, 떨어지지 아니하는 역사를 목도할 수 있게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분의 훈련으로 인해 우리를 절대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고 그 순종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잠도 잘 못 자고, 특수부대 훈련 같은 경우는 물론 저는 좀 편한 군대에 있었습니다. 뭐 그러나 특수부대 훈련 같은 경우는 사람을 아주 극단의 사, 상황으로 몰아간다고 합니다. 저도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훈련이 어, 새롭게 시작할 때마다 늘 혼자말로 어, 길거리를 가다가 되뇌입니다. 아, 죽었구나. 이건 또 언제 끝날까? 언제 끝날까? 답답하고 깜깜하고 눈물도 나고.
잠을 어, 제가 나름대로 어린데 자지 못한다는 얘기를 이해를 하지 못했는데 어, 잠이 오지 않아서 뜬 눈으로 어, 밤을 많이 새워보기도 하고 어, 그럴 때가 참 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사생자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버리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매우 부족한 저이지만 하나님 앞에 어떻게든 부족하지만 살아보려고 하니까 한 고비 끝나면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좀 더 강한 강도가 높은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바꿉니까? 내 마음의 자세와 본질을 바꾸는 훈련이 항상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삶을 통해 경험합니다. 저도 훈련이 즐겁지 않습니다. 눈물이 납니다. 예. 고통스럽죠. 더욱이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예수의 군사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제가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사 절, 십일 절 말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 아, 여러분, 이렇게 참고 인내하는 것이 뭐 그렇게 좋겠습니까? 아, 큰 훈련 가운데 고난을 받게 되는 것, 무엇이 좋겠냐는 것입니다. 누구나 훈련은 싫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어쩌면 정말 감당할 수 없는 훈련들이 끝나고 여러분 보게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결국 그동안의 눈물과 수고와 아픔이 하나도 없어지지 않았고 그것들이 땅에 하나도 떨어짐이 없이 사라짐이 없이 고스란히 다 열매를 맺게 되었다는 것을 훈련 받은 사람은 어, 보게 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 저도 훈련을 받을 때는 이 속 안에 있는 것이 어, 다 떨릴 정도로 어, 숨을 죽이고 어, 고통스럽고 어렵지만 끝나고 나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도, 그 어떤 하나도 어, 버릴 것이 없구나. 어, 그 사실을 보게 되고 어, 고된 훈련으로 입으로만 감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할 수 있는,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제 자신의 본질과 마음과 자세가 한 걸음 또 성장하는 것을 어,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훈련의 사람은 그동안 흘렸던 눈물과 정, 절망들로 자빠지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훈련의 사람은 오히려 그 훈련을 통해 다시 일어서고 그 받은 훈련들을 아프지만 쓰지만 모두 다 인생에서 잊고 버리고 버리지 않고 잊고 잊고 이어서 하나의 하나님께서 만들어가는 작품, 정금 같은 작품으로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 그렇습니다. 훈련이 이렇게 귀한 열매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인생에서 아무것도 없는 여러분을 그릿 시냇가로 끌고 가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눈으로 볼 때는 온통 원수들만 가득한 시돈의 사르밧으로 여러분을 몰고 가실 때도 있습니다. 아니면 오늘 과부처럼 그 남은 단 하나의 희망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 맡기는, 의지하는 훈련, 절벽에서 밀어버리는 그런 훈련을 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 오직 믿음으로 여러분 지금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그럴 때 우리 삶에서 결단코 하나도 없어지지 아니하는, 오히려 차고 넘치는 그 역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실제로 분명히 우리를 도우신 위대한 성경이 증거하는 하나님의 큰 일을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분명한 성경의 약속을 믿고 큰 훈련 가운데서도 날마다 앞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